약 구백 미터 상공에서 열기구 한 승객이 갑자기 뛰어내리겠다고 하자 조종사가 격렬하게 반대하는 장면이 이천이십사 년에 실제로 촬영됐었습니다. 조종사는 그가 뛰어내리면 풍선이 바위처럼 떨어져 전원이 죽을 수 있다고 경고했죠. 직관적으로 생각하면 이상합니다. 열기구를 띄울 때는 모래주머니를 떨어뜨려 무게를 줄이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열기구에서 뛰어내리면 무게가 줄어서 오히려 위험하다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은 열기구에서 갑자기 무게가 빠지면 왜 위험한지 그 놀라운 물리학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물리학의 기본 법칙을 생각해보면 더욱 혼란스럽습니다. 공기도 유체니까 열기구에도 같은 원리가 적용되죠. 무게가 줄면 부력이 상대적으로 커져서 더 잘 뜨는 게 정상 아닐까요? 그런데 실제로는 정반대의 일이 벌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영국 항공사고 조사부서의 보고서를 보면 급격한 무게 변화가 열기구를 치명적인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사실이 확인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아마추어가 제작한 열기구가 추락해 탑승자가 사망한 사건도 비슷한 메커니즘과 관련이 있었죠. 우리의 직관과 정반대로 작동하는 이 현상을 이해하려면 열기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부터 자세히 살펴봐야 합니다. 열기구는 세 가지 핵심 부품으로 구성됩니다. 봉투라고 부르는 거대한 천주머니, 프로판 가스를 태우는 버너, 그리고 승객이 타는 고리버들 바구니죠. 처음에는 열기구 봉투를 수평으로 펼쳐놓고 팬으로 일반 공기를 채워 넣습니다. 그 다음 버너에 불을 붙여 공기를 가열하기 시작하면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지죠. 뜨거워진 공기 분자들은 더 빠르게 움직이면서 서로 멀어집니다. 같은 부피에 더 적은 분자가 들어가니까 밀도가 낮아지는 거예요. 밀도가 낮아진 공기는 주변의 차가운 공기보다 가벼워져서 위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뜨거운 공기는 봉투 위쪽으로 모이고 차가운 공기는 아래 입구로 빠져나가면서 봉투가 서서히 부풀어 오르죠. 여기서 중요한 개념 하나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대기가 존재하는 이유는 중력이 공기를 지구 표면으로 끌어당기기 때문이에요. 우리 머리 위에는 보이지 않는 공기 기둥이 있고 그 무게가 아래로 압력을 가하죠. 이게 바로 대기압입니다. 높이 올라갈수록 머리 위 공기 기둥이 짧아지니까 압력도 낮아집니다. 에베레스트 정상이 해수면보다 기압이 낮은 이유죠. 그런데 이 압력 감소 속도는 공기 밀도에 따라 달라져요. 밀도가 낮은 공기일수록 고도가 높아질 때 압력이 더 천천히 감소합니다. 열기구 봉투 안에 뜨거운 공기는 밀도가 낮아요. 그래서 열기구 봉투 안쪽의 기압은 고도가 높아져도 천천히 감소하죠. 반면 열기구 봉투 바깥의 차가운 공기는 밀도가 높아서 고도에 따라 기압이 빠르게 떨어집니다. 결과적으로 열기구 봉투 입구에서는 안팎 압력이 같지만 봉투 꼭대기에서는 안쪽 압력이 바깥보다 약간 높아지게 됩니다. 이 미세한 압력 차이를 과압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봉투를 팽팽하게 유지하는 핵심이에요.
풍선을 불면 안쪽 압력이 바깥보다 높아서 둥글게 부풀어 오르는 것과 같은 원리죠. 과압이 없으면 봉투는 힘없이 쪼그라들 겁니다. 자, 이제 열기구 봉투가 완전히 부풀어 올랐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거대한 물체를 띄울 수 있을까요? 아르키메데스의 원리를 다시 생각해 봅시다. 칠 킬로그램짜리 볼링공을 물에 넣으면 가라앉아요. 볼링공의 밀도가 물보다 훨씬 높기 때문이죠. 공의 무게가 부력보다 크니까 아래로 가라앉는 겁니다. 반면 농구공을 물에 넣으면 뜹니다. 농구공 안은 공기로 차 있어서 평균 밀도가 물보다 낮기 때문이에요. 공의 아래 부분만 물에 잠기면서 공의 무게와 정확히 같은 무게의 물을 밀어냅니다. 부력과 무게가 같아지면 공은 그 지점에서 평형을 이루죠. 만약 농구공을 물속 깊이 밀어넣었다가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완전히 잠긴 농구공은 자기 부피만큼의 물을 밀어내는데 그 물의 무게가 공 자체보다 무거워요. 그래서 부력이 무게보다 커져서 공이 빠르게 수면 위로 솟아오르죠. 일상에서 유체라고 하면 주로 액체를 떠올리지만 물리학에서는 기체도 유체입니다. 공기도 유체니까 아르키메데스의 원리가 똑같이 적용되는 거예요. 조종사가 계속 버너를 가동하면 봉투 안 공기 온도가 올라가고 밀도가 낮아집니다. 열기구 전체의 평균 밀도가 주변 공기보다 낮아지는 순간 부력이 무게를 초과하면서 열기구가 떠오르기 시작하죠. 이륙할 때 조종사가 모래주머니를 던지는 게 맞지 않냐고요? 사실 열기구는 밸러스트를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수소나 헬륨으로 채운 가스 풍선은 밸러스트를 쓰지만 열기구는 공기 온도만으로 부력을 조절할 수 있거든요. 자, 이제 열기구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조종사가 더 빨리 올라가고 싶으면 버너를 더 세게 가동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럼 원하는 높이에 도달하면 어떻게 할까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가열을 멈추는 겁니다. 열기구 봉투 안 뜨거운 공기가 천을 통해 바깥으로 열을 잃으면서 천천히 식어요. 공기가 식으면 밀도가 높아지고 부력이 감소하죠. 상승 속도가 점점 느려지다가 부력과 무게가 같아지면 정지합니다. 공기가 계속 식으면 무게가 부력을 초과하면서 내려가기 시작해요. 두 번째 방법은 환기입니다. 봉투 꼭대기에는 구멍이 있고 그 안쪽은 낙하산이라는 원반 모양 천으로 막혀 있어요. 조종사가 바구니에서 끈을 당기면 낙하산이 봉투 안쪽으로 살짝 당겨지면서 구멍이 열리죠. 뜨거운 공기가 위로 빠져나가고 차가운 공기가 아래 입구로 들어오면서 봉투 안 평균 온도가 빠르게 낮아집니다. 밀도가 증가하고 부력이 감소하면서 열기구가 내려가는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스카이다이빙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질문부터 시작하죠. 열기구에서 안전하게 스카이다이빙을 하는 게 가능할까요?
놀랍게도 답은 할 수 있다입니다. 가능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꽤 흔하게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전문 스카이다이버들은 열기구에서 정기적으로 점프합니다. 그렇다면 영상 속 조종사는 왜 그렇게 화를 낸 걸까요? 우선 법적인 문제가 있어요. 누가 언제 어떤 조건에서 스카이다이빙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엄격한 규정이 있거든요. 올바른 절차를 따르지 않으면 조종사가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이유는 안전입니다. 열기구 조종사는 누군가가 열기구 바구니에서 뛰어내릴 수 있도록 열기구를 완벽하게 준비해야 해요. 열기구의 운동은 위로 작용하는 부력과 아래로 작용하는 무게의 차이로 결정됩니다. 승객이 뛰어내리면 당연히 무게가 줄어들죠. 열기구가 이미 올라가고 있다면 무게가 줄어들 때 어떻게 될까요? 부력은 그대로인데 무게만 줄었으니 더 빠르게 올라갈 겁니다. 앞서 조종사가 낙하산을 열어서 뜨거운 공기를 빼낼 수 있다고 했죠. 그럼 위험한 것은 뭘까요? 여기서 아까 언급한 중요한 개념이 등장합니다. 열기구 봉투 꼭대기 안쪽에 미세한 과압이 봉투를 팽팽하게 유지한다는 사실 기억하시나요? 같은 압력 차이가 낙하산 밸브를 제대로 밀폐하는 데도 중요해요. 조종사가 뜨거운 공기를 일부 배출한 후 낙하산을 놓으면 안쪽에 높은 압력이 낙하산을 바깥쪽으로 밀어서 구멍을 막아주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영국에서 아마추어가 제작한 열기구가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정부가 원인을 조사하면서 우리가 다루는 문제의 핵심을 밝혀냈죠. 상승 속도가 빠를수록 봉투 꼭대기 위쪽에 공기 압력이 증가한다는 사실이었어요. 빠르게 올라가는 열기구를 생각해보세요. 봉투 꼭대기 위쪽에서 공기 흐름이 막히면서 압력이 상승합니다. 유체역학에서 동압이라고 부르는 현상이죠. 빠르게 움직이는 물체 앞쪽에 압력이 높아지는 현상이에요. 비행기가 빠르게 날 때 날개 앞쪽에서 압력이 높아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열기구 봉투 꼭대기 바깥쪽 압력이 높아지면 안쪽과 바깥쪽의 압력 차이가 줄어들어요. 원래는 안쪽 압력이 바깥보다 높아서 낙하산이 바깥으로 밀려 구멍을 막았는데 압력 차이가 줄면 낙하산을 바깥으로 미는 힘이 약해지는 겁니다. 급격한 상승을 멈추려면 낙하산을 열어서 뜨거운 공기를 빼내야 해요. 문제는 급격한 상승으로 인해 바깥쪽 압력이 높아진 상태라는 겁니다. 조종사가 끈을 당겨 낙하산을 안쪽으로 끌어당기면 구멍이 열리는데 빠르게 올라가는 중에는 바깥쪽 압력이 높아서 낙하산을 충분히 안쪽으로 당기기 어려워집니다. 여기서 실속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실속이라는 단어를 처음 들으시죠? 비행기가 실속하면 기수를 아래로 내려 속도를 회복하면 되는데요. 하지만 열기구에서 낙하산이 실속한다는 건 완전히 다른 의미예요. 과압이 손실돼서 낙하산이 더 이상 제자리로 돌아가 구멍을 막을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열기구 봉투 꼭대기에 열린 구멍이 생겨서 뜨거운 공기가 계속 빠져나가죠. 열기구를 공중에 떠있게 하는 건 오직 뜨거운 공기뿐입니다. 뜨거운 공기를 잃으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급격한 상승이 실속을 일으킬 수 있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피해야겠죠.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조종사가 재빨리 많은 양의 뜨거운 공기를 배출해서 급격한 상승을 막으면 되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뜨거운 공기를 배출하는 게 상승을 늦추거나 멈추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앞서 말했듯이 급격한 상승은 낙하산을 안쪽으로 당길 수 있는 거리를 줄입니다. 영국 항공사고조사부에 따르면 풍선을 너무 공격적으로 환기하는 것도 피해야 한다고 합니다. 낙하산을 강하게 또는 오래 당기면 내부 압력이 급격히 감소해요. 봉투가 늘어지고 낙하산이 실속할 수 있어요. 조종사가 낙하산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순식간에 양력이 크게 손실될 수 있습니다. 그럼 버너에 불을 붙여서 뜨거운 공기를 더 넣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속 중에 또 다른 위험이 발생해요. 봉투 내부 압력이 감소하면 입구와 목 부분이 무너져서 버너 위 개구부가 다칠 수 있거든요. 이 모든 일이 몇 초 안에 벌어집니다. 이런 재앙적 상황에서 살아남은 조종사들의 증언이 있습니다. 일부는 봉투천을 버너로 태워서 새 구멍을 만들어 공기를 다시 넣는 데 성공했다고 해요. 하지만 이 방법은 매우 어렵습니다. 열기구 봉투는 우발적인 화재를 막기 위해 내화 재료로 만들어지거든요. 의도적으로 태우는 게 말처럼 쉽지 않은 거죠. 일반적으로 공중에서 낙하산이 실속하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하지만 일단 실속이 발생하면 회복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실제로 항공사고조사부는 실속에서 회복하는 공식적인 기술 지침을 찾지 못했다고 밝혔어요. 그만큼 위험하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뜻입니다. 실속에서 회복하지 못하면 열기구는 붕괴됩니다. 한 목격자는 이렇게 증언했어요. 마치 풍선 속 공기가 갑자기 사라진 것 같았고 꼭대기가 터지거나 누군가 뚜껑을 들어올린 것처럼 보였다고요. 보고서에 기록된 한 사례에서는 선상 모니터가 최대 하강 속도 초당 십구 미터를 기록했습니다. 엄청난 속도죠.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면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차를 벽에 들이받는 것과 비슷해요. 안전벨트도 에어백도 없이 말이에요. 게다가 강철 섀시나 crumple zone 대신 당신과 지면 사이에는 고리버들 바구니만 있을 뿐입니다. 가장 큰 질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누군가가 열기구에서 뛰어내리면 방금 설명한 일련의 사건이 정말 발생할까요? 앞서 말했듯이 일반적인 비행 상황에서 낙하산이 실속하는 일은 실제로 극히 드뭅니다. 하지만 여러 특이한 조건이 겹치면 이야기가 달라져요. 예를 들어 열기구가 이미 빠르게 상승하고 있고 조종사가 정상적인 상황보다 약간 벗어난 속도로 공기를 빼내고 있고 바로 그때 스카이다이버가 조종사를 놀라게 하며 열기구에서 뛰어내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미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 중에 갑자기 무게가 감소하면 상승 속도가 더욱 빨라집니다. 그 자체로 실속 위험이 있는 거죠. 열기구 조종사에게 점프에 대한 적절한 사전 통지를 하지 않으면 이 시나리오는 매우 위험한 영역으로 들어갑니다. 영국 열기구 및 비행선 클럽의 국가안전 책임자인 앤드류 오스틴에게 이 시나리오에 대해 문의했습니다. 그는 명확하게 확인해 주었어요. 열기구에서 갑작스러운 무게 감소는 실제로 치명적일 수 있다고요. 문제의 영상을 본 그는 조종사가 그런 반응을 보인 데에는 충분한 이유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낙하산 실속 위험이 바구니에서 갑작스럽게 뛰어내리는 결정을 위험하게 만드는 유일한 이유는 아닙니다. 열기구 제조업체 울트라 매직의 비행 매뉴얼을 보면 점퍼가 열기구 바구니에서 떨어지려면 바구니 크기가 적절해야 하고 올바르게 준비되어야 한다고 강조해요. 열기구에는 스카이다이버가 연료 시스템, 버너, 제어 라인과 접촉하지 않고 바구니에서 나올 수 있을 만큼 충분한 공간이 있어야 합니다. 열기구를 조종하는 데 사용되는 연료 호스나 코드에 걸리거나 끊어지는 일이 왜 끔찍한지는 설명할 필요도 없겠죠. 문제의 열기구가 이런 조건을 충족하지 않는다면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점프는 금지예요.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 공중에서 무게를 줄이는 게 잠재적으로 치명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면 어떻게 수백 미터 상공에서 열기구 스카이다이빙이 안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비결은 매우 간단합니다. 타이밍이에요. 가장 중요한 요소는 스카이다이버가 열기구가 올바른 속도로 하강할 때 바구니에서 뛰어내린다는 점입니다. 열기구가 상승할 때는 절대 뛰어내리지 않아요. 캐머런 풍선의 비행 매뉴얼을 보면 하강 속도를 설정하고 기구에서 나오는 사람 수에 따라 속도를 높이라고 권장합니다. 아르키메데스 원리 덕분에 우리는 열기구가 하강할 때 아래로 작용하는 무게가 위로 작용하는 부력보다 크다는 걸 알고 있어요. 스카이다이버가 바구니에서 뛰어내리면 전체 무게가 감소하는데 이는 열기구의 부력과 반대 방향으로 당기는 힘이 작아진다는 뜻이에요. 결과는 두 힘의 균형에 따라 달라집니다. 무게가 여전히 부력을 초과한다면 하강 속도가 느려질 뿐이에요. 만약 부력이 무게를 초과하게 된다면 하강에서 상승으로 바뀌게 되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안전한 상승이라는 점입니다. 제조업체 권장사항의 핵심은 이런 속도로 하강하면서 점프가 이루어질 경우 우리가 피하고 싶어 하는 위험한 급격한 상승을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체중 감소로 인한 상승이 있더라도 통제 가능한 범위 안에 머물러요. 조종사는 점프 전에 정확히 얼마나 빨리 하강해야 하는지 계산합니다. 뛰어내릴 사람의 무게, 현재 열기구의 부력 상태, 대기 조건 등을 모두 고려하죠. 그래서 점프 후 상승으로 전환되더라도 속도가 안전 범위 내에 있게 만들어요. 또한 스카이다이버는 조종사에게 정확히 언제 뛰어내릴지 미리 알립니다. 조종사는 그에 맞춰 열기구를 준비할 시간을 갖죠. 필요하다면 환기를 통해 뜨거운 공기를 일부 배출하거나 버너로 공기를 더 가열할 수도 있어요. 바구니 자체도 스카이다이빙용으로 특별히 설계되어야 합니다. 충분히 넓어야 하고 연료 라인과 제어 코드가 적절히 배치되어 있어야 해요. 점퍼가 바구니에서 안전하게 나갈 수 있는 명확한 경로가 확보되어야 합니다.
승객이 계획에 없던 스카이다이빙을 선언했을 때 조종사가 그토록 화난 이유를 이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조종사는 아마도 관광 비행을 위해 열기구를 준비했을 거예요. 스카이다이빙을 위한 준비는 전혀 되어 있지 않았던 거죠. 열기구가 어떤 상태였는지, 얼마나 빨리 올라가고 있었는지, 조종사가 어떤 조작을 하고 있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조종사의 격렬한 반응을 보면 상황이 위험했음을 짐작할 수 있어요. 아마도 열기구는 상승 중이었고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는 실속 위험을 초래할 수 있었을 겁니다. 승객이 경험 많은 스카이다이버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스카이다이빙 경험이 많다고 해서 열기구의 역학을 이해하는 건 아니에요. 비행기에서 뛰어내리는 것과 열기구에서 뛰어내리는 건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비행기는 엔진으로 추진력을 얻고 날개로 양력을 만들어요. 승객 한 명이 뛰어내려도 비행기의 비행 특성에는 거의 영향이 영향이 없죠. 하지만 열기구는 섬세한 부력 균형 위에서 떠 있습니다. 작은 무게 변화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런 사실을 접하기 전까지만 해도 열기구에서 무게를 줄이는 게 왜 위험한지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직관적으로는 가벼워지면 더 잘 뜰 것 같으니까요. 하지만 물리학은 우리의 직관과 다르게 작동할 때가 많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열기구의 아름다움은 단순함에 있습니다. 복잡한 기계장치 없이 오직 공기 온도만으로 하늘을 난다는 게 낭만적이죠. 하지만 그 단순함 뒤에는 정교한 물리학이 숨어 있어요. 압력, 밀도, 부력, 이 모든 요소들이 섬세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조종사는 이 모든 변수를 머릿속으로 계산하면서 열기구를 조종해요. 언제 버너를 켜고 얼마나 오래 가열하고 언제 환기를 해야 하는지 판단하죠. 갑작스러운 예상치 못한 무게 변화는 이 모든 계산을 무용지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적절한 준비와 절차만 따른다면 열기구 타기와 스카이다이빙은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어요. 수천 명의 사람들이 매년 열기구를 타고 또 수천 명이 열기구에서 스카이다이빙을 즐기죠. 사고는 극히 드물게 발생합니다. 하지만 안전을 위한 규칙과 절차는 이유가 있어서 존재합니다. 그 규칙들은 수십 년간의 경험과 때로는 비극적인 사고를 통해 얻은 교훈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전문가의 지시를 따르고 적절한 훈련을 받고 안전 절차를 준수하는 게 중요합니다. 열기구 조종사가 무언가를 금지한다면 그에게는 타당한 이유가 있어요. 승객의 안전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탑승자의 생명이 걸려 있으니까요. 하늘에서는 땅에서보다 훨씬 더 신중해야 합니다. 실수를 되돌릴 두 번째 기회가 없을 수 있거든요.
궁극적으로 이런 종류의 상황이 직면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경험 법칙이 있습니다. 열기구가 올라가든 정지해 있든 심지어 내려가든 조종사의 승인 없이 무모한 행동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전문가를 신뢰하고 그들의 지시를 따르세요. 당신의 생명과 다른 사람들의 생명이 달려 있습니다. 오늘은 열기구의 놀라운 물리학과 왜 갑작스러운 무게 변화가 위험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